마황이 돌아왔다. 그런데 또 불펜 방화. 롯데 또 8회 무너졌다. 김태형 감독의 용병술, 이제는 의심 아닌 확신. 황성빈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돌아오자 경기장이 달라졌습니다. 초반부터 내야 안타로 불을 지폈고 7회에는 좌중간을 가르는 날카로운 3루타까지. 복귀전답지 않은 마황다운 리드오프 퍼포먼스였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또다시 8회 악몽입니다. 오늘 사직구장에서 열린 롯데와 두산의 맞대결, 롯데가 5대8로 역전패를 당하며 또 한 번 중요한 경기를 불펜이 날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젠 팬들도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고. 김태형 감독의 용병술, 진지하게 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까지 커지고 있습니다. 이 소식 오야스가 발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홍민기의 혼신의 역투. 롯데의 마운드는 홍민기로 시작됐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선발 로테이션 투수가 아니었습니다. 이틀 전 기아 전 불펜으로 던졌고 단 하루 휴식 후 다시 선발로 등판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무려 5이닝 동안 3피안타 7탈3진 1실점. 볼넷 하나 없이 완벽에 가까운 투구였고 4회와 5회에는 무려 5타자 연속 삼진이라는 기록까지 써내려갔습니다. 5회까지 1점만 내주며 팀의 완벽한 흐름을 안겼고 그 기세를 타고 롯데 타선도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포함 홍민기의 2025 시즌 1군 누적 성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8경기 2승 1패 평균 자책점 2.10, 30이닝 30탈3진, 피안타율 0.223, WHIP 1.10. 평균 자책점은 2점 초반을 유지하며 불펜과 선발을 오가는 멀티롤 투수로서 확실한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건 실점 관리와 탈삼진 비율. 적은 이닝에도 불구하고 상대 타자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는 건 확실한 패스트볼 구위와 스트라이크 존 장악력 때문입니다. 앞으로 박세웅이 흔들리는 상황, 터커 데이비슨이 부진을 반복하는 이 시점에서 홍민기의 존재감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는 롯데의 선발진에서 비상카드가 아니라 확실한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선두 장두성이 행운의 내야 안타로 출루했고 곧이어 도루 성공. 한태양의 적시 2루타로 동점. 그리고 이어진 박찬영의 좌중간 적시 3루타로 역전. 레이예스는 최민석의 몸쪽 스위퍼를 통타하며 우측 담장을 넘기는 2점 홈런. 단숨에 4대1까지 앞서 나갔습니다. 모든 흐름은 롯데 쪽으로 기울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또 불펜이었습니다. 6회, 7회, 8회, 9회 모든 이닝에서 점수를 내주며 완벽히 경기를 내줬습니다.
6회 양의지의 좌전 적시타, 7회 오명진의 솔로포, 그리고 그 8회. 악몽의 8회가 다시 시작됩니다. 8회 초 롯데는 구승민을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하지만 첫 타자 정수빈에게 내준 것은 스트라이크와는 거리가 먼 완벽히 벗어난 공 4개. 제구는 전혀 잡히지 않았고 1구 스트라이크 이후 2구, 3구, 4구 모두 포수 미트와는 동떨어진 코스. 결국 볼넷. 그것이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이후 김태형 감독은 구승민을 내리고 김진욱을 투입했습니다. 그런데 첫 상대는 케이브. 김진욱의 4구째 가운데로 몰린 공을 케이브가 그대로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뒤 담장을 훌쩍 넘긴 130m짜리 동점 투런 홈런. 순식간에 5대5. 사직구장은 침묵했고 두산 더그아웃은 폭발했습니다. 이후에도 롯데 벤치는 빠르게 김진욱을 내리고 이번엔 김상수를 투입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김상수는 김재환에게 우전 안타. 이어서 박준순에게 좌익수 라인을 타고 굴러가는 정확한 2루타를 허용하며 1사 2, 3루 위기를 맞았습니다. 오명진을 자동 고의사구로 내보내며 1사 만루 작전. 하지만 박계범에게 좌익수 앞 2타점 적시타를 허용하며 결국 5대7 역전까지 당하게 됩니다. 4대1에서 5대2, 그리고 다시 5대7. 이 모든 것이 불펜에서 발생한 점수였습니다. 이쯤에서 다시 한번 이 세 명이 올 시즌 어떤 성적을 기록 중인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김진욱 올 시즌 평균 자책점 정확히 10.00. 구승민 시즌 초반에 비해 흔들리며 최근 4경기 평균 자책점 9.00 이상. 김상수 6월 이후 피홈런 4개, 실점률 50% 육박. 이들은 필승조가 아닙니다. 그리고 팬들도 이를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태형 감독은 가장 중요한 순간 이들을 연이어 투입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또 8회 역전패입니다. 유강남, 손성빈 그리고 박재엽은 오늘 포수진 운용도 팬들의 분노를 자아냈습니다. 유강남은 선발 출전했지만 안타를 하나 치긴 했지만 존재감 부족. 그리고 중간 교체된 손성빈 역시 1할 대 타율의 타격 생산성 제로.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최근 좋은 타격과 포구 능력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기대감을 안겨줬던 박재엽은 왜 2군에 내려간 걸까요? 유강남도 손성빈도 기회는 충분히 받았습니다. 하지만 성과는 없습니다. 그런데도 또 박재엽은 제외됐습니다. 이 역시 감독의 기용 기준에 대한 의문을 남깁니다. 이 와중에 유일하게 팬들에게 희망을 안겨준 선수, 바로 황성빈이었습니다. 복귀전임에도 불구하고 1회 내야 안타로 출발, 7회 좌중간 3루타까지 멀티히트 경기를 만들어내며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9회 마지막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나긴 했지만 그는 분명히 돌아왔고 앞으로 이 팀의 리드오프로서 반드시 필요할 선수입니다. 롯데자이언츠의 불펜진은 최근 가장 중요한 두 경기에서 연달아 무너졌습니다. 그 패인은 단순한 제구 난조나 실투가 아니라 감독의 무리한 운용과 투수 관리 실패에서 비롯됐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7월 4일 vs 기아 타이거즈 광주 챔피언스필드. 이날 롯데는 5회까지 5대2로 앞서며 완벽하게 경기를 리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8회 단 한 번의 교체가 모든 흐름을 무너뜨렸습니다. 바로 최준용의 3연투 기용이었습니다. 이미 2일, 3일 연속 등판에 많은 투구수를 기록한 최준용. 팔꿈치, 어깨, 내구성 문제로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 선수였음에도 불구하고 김태형 감독은 3일 연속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결과는 8회 5실점, 5대7 역전패. 경기 직후 팬 커뮤니티는 격렬하게 반응했습니다. 최준용은 부상 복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3연투? 이건 선수 탓이 아니라 감독의 투수 관리 실패다. 매번 같은 방식으로 무너지는 거, 이젠 기획된 패배냐? 실제로 이날 최준용은 평소보다 구속도 떨어졌고 제구도 흔들렸으며 전체적으로 투구 내용이 불안했습니다. 이 경기는 단순히 한 경기의 역전패가 아닌 롯데 투수진 운용 철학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남긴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7월 8일 vs 두산 베어스 부산 사직야구장. 그리고 오늘 경기 또 8회였습니다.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8회 5대3에서 5대7 순식간에 역전. 그리고 9회 초 마운드를 이어받은 송재영은 또다시 케이브에게 연타석 홈런을 얻어맞으며 8점째를 헌납했습니다. 이 두 경기는 모두 경기 후반 리드 상황에서의 불펜 붕괴라는 완벽히 일치하는 패턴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단순히 투수 개개인의 성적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모든 게 감독의 전략 판단과 직결된 영역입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이건 불펜이 아니라 벤치 문제다. 경기 직후 커뮤니티 반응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김진욱, 구승민, 김상수 라인 또 쓰는 거 보고 껐습니다. 홍민기 선발승 날아간 거 보고 진짜 눈물 났다. 아니 이걸 왜 이 세 명한테 맡기냐고요. 불펜도 아닌 불펜. 포수 운용은 더 이해가 안 간다. 박재엽은 뭘 잘못했나? 팬들은 단순히 성적 때문이 아닙니다. 기회는 계속 같은 선수에게 주고 제대로 된 경쟁 구도나 변화 없이 기계처럼 같은 기용을 반복하는 점에 깊은 실망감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홍민기, 이 팀의 새로운 희망. 이번 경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던 또 다른 긍정 포인트는 바로 홍민기의 가능성이었습니다. 비정규 선발 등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5이닝 1실점 7탈3진. 정통적인 선발 로테이션이 아니라는 점을 감안하면 충분히 이상적인 경기였고, 앞으로 박세웅과 데이비슨이 흔들리는 상황에서 그의 존재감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롯데 팬들에게는 불펜보다 훨씬 믿을 수 있는 새로운 선발 카드가 탄생한 셈입니다. 황성빈은 돌아왔고 홍민기는 가능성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불펜은 여전히 고질적인 문제를 안고 있으며 포수 운용과 벤치의 전략적 결단 능력은 의문투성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불만은 결국 김태형 감독의 기용 기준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변화 없는 용병술, 의문 가득한 불펜 운영. 지금 이 시점에서 롯데는 단순한 성적보다 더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야 할 때입니다. 이대로 후반기를 시작해도 괜찮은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